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도 안 했어.
이거
아!
근데 저거 채점 잘해주셨는데 저한텐 일 분 안에 막 딱딱 오던데.
선생님 다, 다 했어. 아, 부등식 분석
아, 가라지형 애들이요?
나한테 안 했다는 느낌.
a 마이너스 b의 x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대.
쌤 동그라미 버렸어. 아.
이런 해가 보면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고 했네요. 그죠? 근데 그럴 때 이게 조건이야.
네.
조건. 구하고자 하는 거.
태생이잖아.
구하고자 하는 거 칠 에이 더하기 b의 전체의 x 그리고 마이너스 육분의 일 구 에이 마이너스 b 이게 영보다 뭐 이런 이런 것을 만족시키는 x의 값 중 가장 작은 걸 구하래요. x의 값 중 가장 작은 거. 이렇게 풀면은 뭐 이렇게 나오겠네. 이라고 유추할 수 있어야 돼. 그죠?
네.
이런 거를 구하는 거야. 여기는 구하는 거. 그러면 이 식을 풀어야 되겠다. 그죠? 근데 이 식을 풀어야 되는데 A, B 이렇게 A, B 식으로 이루어져야 돼.
네.
그죠? 근데 A, B 식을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뭐 한 문자에 관해서 뭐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A, B 구하거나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럼 조건을, 조건을 이용해보자. 똑같아, 이 문제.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X 이게 사 에이 마이너스 B다. 그런데 이게 지금 A 마이너스 B의 부호를 몰랐죠?
네.
그죠?
네.
A 마이너스 B의 부호를 몰라서 그래.
아,
오케이?
선생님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그러면 X를 A 마이너스 B의 부호를 알아야 되니까.
아.
근데 B를 몰라.
음, 네.
그죠?
네.
그러면은 근데
아.
아니 저거 뭐, 아니 저거 동그라미 뭐라고 쓰신 거예요?
결국 식을 어디?
저기요.
어디?
저기. X는 저 동그라미 뭐 빨간색 저거.
이걸 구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나눈다는 이야기란다.
그죠? 그죠, 그죠.
알겠어.
어, 로봇 같아.
먼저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의 부호 모르죠? 근데 이게 부호 지금 부등호 방향 바뀌었잖아.
네.
네.
그죠? A 마이너스 B로 나눌 때 부등호 방향 바뀌었다고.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의 부호는 영보다 작겠죠?
네.
음수겠죠, 음수? 그죠? 그러면 나눠볼게. X가 부등호 방향 바뀌고 A 마이너스 B 분의 사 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겠다. 그죠?
네.
근데 얘랑 이 식을 전개, 뭐 정리를 했더니 이런 식이 나왔다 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 그럼 A 마이너스 B분의 사 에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그죠?
네.
음, 그럼 이거 뭐 한 문자 간에 정리되겠어.
그럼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이 비는 a 마이너스 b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삼 비는 구 에이가 나와서 b는 삼 에이 나오겠네요. 그죠? b는 삼 에이 나와. 그럼 우리가 구한 거, 먼저 구한 거, 뭐 b는 삼 에이란 거 하나 구했고, 그리고 두 번째 a 마이너스 b의 부호가 영보다 작대요. 그죠?
네.
그럼 이거 부호 판단. 우선은 우리가 저거 구해서 뭐 a의 부호, b의 부호 알면 좋잖아. 한번 해보자고. 못할 수도 있어. 못 구할 수도 있어. 나 한번 해보자고. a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대. 그러면은 b에다가 삼 에이 넣어볼게요.
네.
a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됐고, 마이너스 이 에이가 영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a의 부호는 양수네요.
마이너스 이에이.
a의 부호는. 그죠?
네.
근데 b는 삼 에이라고 했으니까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네.
지민아, 지금 붙어있으면 안 돼.
네?
한 칸 띄어야 되거든.
네.
뭐하냐?
아, 코로나 때문에.
방역 관리 안 하냐?
아, 맞아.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
야, 뒤로 빠질게요, 그러면.
맞아, 우리 코로나 맞아. 그죠? 전학기는 코로나 조심, 그죠?
와, 완전 크게 떴어. 저거 보고.
어이구, 어이구, 카메라, 카메라. 이거 조심해.
아, 카메라 부시면 재밌겠다.
음, 조심, 조심.
아, 물어내고.
어, 예. 잠시만요. 선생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그러면은?
생각 중. 이렇게 해야 될까요?
어, 그렇죠. 이거. 근데 여기 나올 텐데, 카메라에.
카메라가 너무 튈 것 같아요.
여, 여, 이 자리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얘를 좀 밀어주는 게 어때요?
얘 위치가 바뀔 텐데?
카메라.
괜찮을 것 같아.
어.
오.
아, 너 졸로 가.
싫어. 니 할 거야? 안 나와, 안 나오잖아.
왜 가? 다 이거 보는데.
됐죠, 됐죠?
괜찮을 것 같아.
됐죠?
아, 뻔뻔해, 그냥.
아, 개웃기네.
됐지? 이 정도 해도 돼?
아,
여기, 여기.
당당하네.
오.
뻔뻔해, 너무.
이쪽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답장 안 하는 내
아.
여기 카메라가 지금 없는데 움직일 수가.
친구도 지금 미안해.
지금, 얼, 얼굴 보고 막.
그, 지민아, 근데 여기로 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그래요?
어. 이 코로나 시기
이거.
이 자식이 가방을 올려놨어요.
때문에.
아,
요새 코로나 많이 심해졌잖아, 그죠?
네.
맞아, 맞아.
진짜요?
이 자식이 가방을 올려놨어요.
오백 명대야.
지, 저희 지금 몇 단계예요?
지금 단계는 똑같은데 거의 오백 명대래, 오백 명.
몇 단계예요?
와, 아직도 안 왔어.
시원아, 시원아. 이 가방 거기다 올려.
아,
쌤, 몇 단, 몇, 몇 단계인데요?
야, 여준이의 인간관계를 알겠다.
아, 진짜 저 쓰레기 되는 것 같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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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몇 단, 몇, 몇 단계인데요? 몇 단계?
아,
지금 이 단계 똑같아.
아, 이 단계예요?
아, 정말.
어, 이 단계는 똑같아.
안 보여, 여기 시가.
와, 나 아직도 답장이 안 왔어.
축하해.
봐봐, 봐봐, 봐봐.
저 새끼 뻥인가 봐.
계속 보자.
아,
틀렸어.
계속 보자, 얘들아.
네.
A가 영보다 크네요, 그죠?
근데 여기 전선 이거 뭐예요?
네.
근데 B는, B는 삼 에이라 했으니까 B도 영보다 크겠다, 그죠?
네.
이거를 갖고 이제 이걸 이용하는 거야. 여기를 가는 거야. 보자, 여기서. 우선은 어, B가 삼 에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칠 에이 플러스 B니까 십 에이 되겠네. 십 에이 엑스. 그리고 아, 이거 육 곱해주자. 우선
네.
아, 육, 뭐, 계산 문제 해볼까?
육, 육 안 곱해줘도 바로 나와요.
어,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삼 비니까 삼 에이니까 육 에이가 나오겠네요, 여기가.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나오겠네요. 아닌 것 같은데.
불쌍해.
맞는 것 같은데. 육 에이. 맞아요, 여기까지?
네.
<clears throat> 봐봐, 그럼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죠, 이렇게?
램램램.
음.
네.
그러면은 얘 계산하면은 십에이엑스는 a 이렇게 될 거고, 근데 이거 나눠주기 위해서 a의 부호 알아야 돼요.
네. 요.
그죠? 근데 a의 부호는 어, 플러스 양수라고 했으니까 x는 부등호 방향 유지되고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A는 플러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가장 작은 수는 몇이야?
일.
일이야?
오늘
정, 자연수 아니야. 지금 가장 작은 수래 그냥.
아, 정수. 자,
그러면은
아, 십분의 일.
맞아. 그래서 십분의 일이 나오는 거야. 답은 십분의 일. 오케이? 이해됐어요 이거?
오케이.
네.
네.
이게 부등식 중에 제일 까다로운 문제야.
이게 공부하는 거야.
부호 판단해야 하는 거, 부호 판단.
이 문제가 설마 시험에 나오겠어요?
넌
하하.
충분히 나와요 이건.
네.
넌 진정 진짜.
<laughs> 내 친구들 다 공부하러 가.
오늘 드디어 활용 문제를 푸는 건가요?
나 빼고 다 공부.
그죠? 오늘 이제 얘들아 활용하자.
공부하라 공부하라 공부.
활용.
와, 너무 신나요.
활용.
활용이요?
일품들.
알, 알피엠 아니죠?
선생님 안 보여요.
아이, 이러니까 친구가 친구가 연락
알피 여기 여기 일품 다 해결됐어요. 그럼 다른 문제?
네.
음, 이 정도 많이 다룬 것 같다.
음.
난 시연이 말투를 배웠어요.
<laughs> 쌤, 일품 있잖아요.
응?
안녕, 시연아.
일품이요. 활, 활용 문제 어려울 것 같아요. 활용 고난도 문제.
어?
어, 어려워. 일품 활용 문제 어려워.
저 시연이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깨달았습니다.
아, 그래.
모든 일치와
몇, 몇 번 만났다고
둘이, 둘이,
봐봐 얘들아, 봐봐
그러죠?
둘이 친하게 지내.
봐봐. 우선 이렇게 할 거야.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뭐냐면은,
잉태했어.
에?
야 봐봐 봐.
어쩌라는 거야?
아, 봤어? 그걸, 아, 진짜.
봐 얘들아.
네.
우선은 요번에 알피엠 일품 활용 문제 숙제 많거든?
네.
네.
그래서 한 삼분의 이 정도까지만 할 거야. 요번 주 나간 숙제. 그러니까 수요일까지 삼분의 이 정도 쌤이 출-, 하면은 거기까지 해야 되고, 그리고 나머지 삼분의 일 정도, 한 사분의 삼 돼.
네.
사분의 삼.
아니, 그건 좀 약간 그거나 그거난데요?
<laughs> 사분의 삼까지 하고 나머지 사분의 일이랑 저거 할 거야.
시연아 밑에 떨어지는 저기 엘보.
이 내신 교재 들어갈 거야. 내신 교재랑 서술형. 오케이?
네.
근데 내신 교재 서술형 보면은 한 수업에 하나씩 나갈 거야. 뭐 유리수와 선형소수, 뭐 다항식, 다항식, 그리고 또 뭐 있어?
아니, 한, 한 번 그냥, 그냥 쭉 다 보는 거예요.
풀이, 활용.
한 번, 한 번에.
어, 이렇게 다섯, 다, 다섯 개잖아? 챕터가?
언제부터?
여전히 네, 네 개의 챕터고.
음.
그러면 수요일부터 한 챕터씩 나올 거야.
네.
근데 문항수가 백 문제에다가 서술형 교재 열 문제 정도 돼.
무슨 소리야?
어? 그래서 백십 문제 정도 되는데 이게 난이도가 일, 이, 삼 스텝으로 나가.
네? 자지 말란 얘기.
근데 일 스텝은 좀 쉬워.
<clears throat>
그래서 금방금방 풀 거야.
네.
그래서 백십 문제가 그렇게 많은 숙제는 아니야. 보니까.
쌤, 그거, 그거 아니에요?
선생님 기준 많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네 기준으로 보면 백십,
백신 문제 아니, 백신 문제요.
백십이랑 백, 뭐.
백십 문제 정도 나와.
백십이나 백십오는 뭐가 달라?
백신.
아니야.
아.
아, 진짜. 너도 친구 없겠다.
알겠죠?
나, 이, 너도
알겠죠?
이거 웃어주는 게 인류다.
나랑.
음.
아, 쌤.
오케이.
진짜.
아니에요.
이게 진짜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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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약간
아, 미안해.
드립을 잘 쳐.
내,
짜증나게.
오케이.
내 인간관계가 무너지고 있어.
그 정도 숙제 나갈 거니까 숙제 소화하세요.
일주만 나와.
내 숙제 수업 못하고 내 배틀.
그럼 뭐 여러분들 손해죠. 여러분 질문 못하는.
설마 수요일 선생님 근데 배탈 나면 어떡해요?
아니 아니야.
수업 못하다가 소화하다가.
우선 사분의 삼까지가 숙제고 나머지 사분의 일 플러스 백십 문제 정도 할 거야.
네.
수요일까지 두 개 숙제라고.
아, 사분의 삼 정도.
네, 저 자꾸 얘 백신 들으면 백신으로 드세요.
아, 미안하다고.
풀이과정 열심히 해야 돼. 풀이과정. 예.
백신으로 드려, 백신으로.
활용 문제 풀이과정 많아가지고 한 거야.
에휴, 적당히 적당히 좀 내절 내절.
야야야 그만해. 어, 그만해.
네.
봐 봐 봐 봐.
미친 것 같은.
아, 그만해 그만해.
아, 힘 선생님 힘드시잖아. 그만해.
그래, 이제 힘들다 야.
몇 쪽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제
아, 나 미칠 것 같아.
어쩔 탱.
활용 활용.
와.
여러분들 저번에 활용
와,
얘들아, 육십팔 쪽
한번 푸는 거 했는데 바로 풀어볼래요? 아니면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와, 마지막으로 정리해주시면
정리 한번.
풀어볼까요?
바로 풀어볼까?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바로 풀어도 되고 아니면 또 정리하고.
정리 한번 해요.
정리 한번 해.
정리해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아요.
정리해요.
정리 한 십 분만 할 거야. 십 분도 안 할 거야. 십 분.
이십 분 하는 거야, 이십 분.
네, 정리 좀 많이 해주세요.
아, 미쳐.
문제가 사라진다는
싸울 것 같아, 미쳐.
그죠? 근데 십 분만 빨리 할게 그러면. 근데 별거 없어.
와,
먼저 첫 번째 세정수 어떻게 해야 돼?
세정수는 x랑 x 마이너스 일이랑 x.
X 마이너스 일, x, x 더하기 일.
자기가 x를 뭘로 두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돼.
네.
네.
가운데 숫자로 두는지 아니면 앞에 숫자로 두는지. 그거 많이 낚인다 애들.
네.
자기가 그 x 뭔지 몰라서.
네.
두 번째 이제 거리, 속력, 시간.
이때쯤 고.
네.
그러면 그거 보통 거리, 속력, 시간 할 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죠.
무단거래요. 네.
시간분의 거리. 그래서 보통 식 세우는데 좀 주, 뭐 주요 나오는 게 거리를 x로 두는데 그건 문제마다 다르니까 정확히 해야 돼.
붙은 거 적어놔.
유형으로 외우면 안 돼. 속력이 x가 될 수도 있고 거리가 x가 될 수도 있고.
칠판에 적어서 정리해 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 싫어. 그냥. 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그래.
번거롭다, 정말.
그러면 이제 판매 금액 거기는 정리할게.
더 배우고 싶어서 그러다 어쩔래.
무슨 말이야, 참.
판매 금액 거기. 봐봐.
네.
판매 금액, 판매 금액.
이 그거 구하는 거는 아니.
너네 이익 벌라고 뭐 어떻게 해야 돼? 판매 금액에다가 원가 빼야 될 거야.
정가에서 원가 빼요.
정가에서 원가 빼줘요.
네.
어, 여기서 뭐 정가, 정가 아니면 판매 금액 똑같죠?
네.
판매가.
그게 그거 아니에요?
사실 뭐 판매가죠, 판매가. 뭐 정가를 할인해서 팔 수도 있잖아, 그죠?
네.
어, 그럼 판매 금액, 판매 금액에다가
똑, 똑같은데 그냥 약간 저기 더 그거죠.
아, 정가에다가 할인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건 원가 이렇게 빼는 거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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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렇게 해서 부등호 뭐 이렇게 되거나 하는 거 세우는 거야. 정확히 알아야 돼.
네.
판매 금액을 원가보다 싸게 팔 수는 안, 싸게 팔 수는 없지.
네, 그렇죠.
네.
바보지 바보, 그죠?
네?
판매 금액을 저 원가보다 싸게 팔아. 그럼 바보죠. 그죠?
어우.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손해 아니에요, 손해?
그죠? 손해죠.
그러니까 싸고
퍼주는 거죠, 퍼주는 거죠.
손해볼 장사 안 하죠. 어. 봉사죠, 봉사. 근데 아까 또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있더라고. 너네 요새 당근마켓 엄청 유행하잖아.
네.
그죠? 근데 그럼 중고품을 팔 수도 있어. 중고품.
<laughs>
왜 중고품 할 수 있지?
왜 웃어?
선생님, 저 당근마켓 그거 있잖아요.
아,
당근마켓에서 진짜 새, 새 독서대 하나 샀어요.
아, 그래?
아, 잘했어.
근데 그 뭐지? 근데 판매 금액이 한 진짜
아, 참 잘했다고.
저희 엄마 당근마켓 오래 회원이에요.
원래 한 오만 원대인데 만 팔천 원에 샀어요.
그죠, 그죠? 잘했어, 잘했어. 중고품. 중고품은 정가에다가 내가 산 금액에다가 할인 들어가는 거지?
네, 무조건 할인 들어가요.
중고품을 정가에다가 비싸게 팔진 않잖아.
팔 수 있어요.
누가 그렇게 비싸게?
팔 수 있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거의 좀 사기죠, 사기.
팔 수 있어요. 아니죠. 좀
그러면은
근데 보통 완전 세일해서 팔지 않아요?
가치 있는 거.
음.
사람들 많이 사게 하기 위해서.
아, 완제품? 내 중고품 팔라고.
가치 있는 거. 가치 있는 거.
그러면 중고품은 뭐 정가에다가
엘피판.
세이펜.
일 마이너스 뭐 몇 프로를 해야겠지, 이렇게?
네.
이렇게?
저거 그 지금 그냥 저거 일 안 쓰고 그 만약에 십 퍼센트면 구십 퍼센트로 곱해주면 되지 않아요?
아, 그렇구나.
백분의 구십 그렇게 해줘도 상관없죠.
백분의 구십?
그러니까 만약에 십 퍼센트라고 하면 그 백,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중고품으로 할인해준다고 하면요. 그럼 백분의 구십 하면 일, 일을 뺄 필요가 없잖아요.
아, 그죠? 어, 그렇게 해야 되고. 근데 퍼센트를 만약에 문, 뭐 구하려 할 수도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로 돼요.
어, 그러면 A로 두고 해, 뭐 X로 두고 해야 되겠죠? 그럼 중고품 이렇게 나와. 그러면 중고품 이익 구하라고 하면은 이익이 중고품 빼기 정가겠죠? 뭐 이렇게 요새 유행되는 거에서 실생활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정확히 파악해야 돼.
선생님 트렌드도 약간 그런 문제로 나오나요?
그죠? 나오죠.
아.
아,
그 선생님들이 센스 있게 낼 수도 있지.
저희 선생님들이 이제 내신 문제 내시기 시작한대요, 슬슬.
선생님들이 내봤으면 어떡해요? 선생님들이 틀리면 어떡해요?
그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 수학 선생님한테 가서 많이 질문해.
선생님 저희 담임 선생님인데요.
음, 많이 질문하면 소스 얻을 수 있으니까.
선생님 중학교 이 학년 때 담임선생님 누구였어요? 과목이.
너가 모르는 분이었지 뭐.
아니 과목이요.
우리 가정 선생님.
어, 저도 가정성인데?
오, 예뻤겠다.
저도 가정성.
그건 남중이에요.
할아버지였어, 할아버지.
아, 아, 그럼 그래도
저희 남중에서 온갖 얘기가 다 나와요.
저희는 그 뭐지? 그
<laughs>
어떤 얘기 나오나요?
되게 다 기, 그 거, 뭐지?
몇 번 치냐?
아니, 진짜.
가정이랑 기술 있는데 기술쌤이 엄청 잘생겨가지고 난리 났잖아요.
아, 그래?
복도 나오면 까 하면서 애들 여자애들 다 소리 질러요. 우르르 우르르. 여중 아닌데도.
아, 아,
그쵸?
옛날 이십팔 페이지가 펴져 있어.
이런 식, 이번에 봐봐. 소금 농도, 뭐 소금의 양, 소금물 이렇게 됐을 때 첫 번째 유형이 소금물이 물만 첨가하는 거.
네.
그럼 소금의 양은 그대로 둔다.
네.
일정하다.
일정한데 소금을 네.
소금의 물의 양만 달라, 소금물의 양만 달라지는 거야.
농도가 달라지지 않나요? 물을 넣으면?
그래서 농도가 달라지고 소금의 양은 일정해.
네.
알겠죠? 그럼 두 번째 물 첨가라고 할게. 물 첨가.
두 번째 또 유형, 물 증발하는 거야. 이번에는 햇빛에 말렸어.
와.
그러면 염기가 더 짜져요. 그러니까 농도가 더 높아져요.
그죠? 얼마나 증발됐는지 뭐 이런 구하는 것도 나오죠? 최소 몇 퍼, 얼마나 증발, 증발시켜야
네.
네.
되냐 이런 거 나오고.
근데 이론상 증발시키면 소금도 같이 올라가지 않나요?
세 번째 볼까? 세 번째, 이번에는 A 퍼센트 물이랑 B 퍼센트 물이랑 섞는 것도 있죠?
그러면 A
네.
그러면은 소금 물도 달라지고 소금의 양도 달라진다.
퍼센트에다가 B 퍼센트 농도도 달라지지 않아요?
물은 농도 달라지고 물은 그대로 있고, 물은 여기 소금물의 양은 여기 소금물의 양분에 소금물, 소금 소금 구해가지고 농도 구하면 되겠죠?
아니 뭐, 아, 아이 그만 좀 그런 소리 좀 쳐다봐. 아이,
세 가지 유형이에요. 세 가지 유형.
<laughs> 진짜. 아,
이렇게 땡. 안 보여.
으, 네.
오케이.
네.
네.
어, 여러분들 그거 또 막 그런 게 있잖아.
네.
막 표를 샀어.
네.
표.
네.
표를 샀는데 막 오십 명 단체로 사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은
아,
아,
에 그거 그거 아니에요?
뭐 할인돼가지고 유리한지.
몇 명 이상을 사야지 우리가 더 이익, 이익을 얻을 수 있냐.
음, 막 알아야 돼.
맞아 맞아 그거야. 이게
유리, 봐봐.
그거 초등학교 때 진짜 많이 나왔어요.
아 그래 잘 나왔어.
어.
유리한 거는 가격이 싸지는 게 유리한 거야. 그럼 부등호 방향 정확히 표시해야 돼.
아,
네.
유리한 거 싸지는 거야, 싸지는 거.
네.
오케이?
근데 이제 그때보다 더 활용된 게 나오겠죠, 지금 중이니까. 초등학교 때는 그런 게 나왔잖아요. 부등식 활용하는 거.
초등학교 때는 문자로 표현하는, 아, 중학교 때는 문자로 표현하는 게 많이 나왔지.
아 드디어 왔어요.
중일 상에서.
드디어
그죠?
근데 그 문자 그냥 사용하기만 하면 돼.
답장이 왔어.
부등식만 세우면 되잖아.
아,
네.
그러니까 중일 상이 얼마나 돼 있냐에 따라 다른 거야, 이거는.
그렇군요.
아.
그죠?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알겠습니다.
근데 가정쌤들이 원래 다 이뻐요.
남자라고 우리 쌤은.
아니 그냥 아 참.
그러면 이제 부등식 활용 풀어보자. 어, 우리 저번에 어디까지 풀었어?
풀었어요?
안 풀었어요.
저희 안 풀었어요, 아예.
아니야, 좀 풀었잖아.
안 풀었어요.
저희 그냥 대표 문제 몇 문제 풀고 안 풀었어요.
아니 아 그냥
그니까 대표 문제 어디까지 풀었어, 우리?
저희 뭐 어디까지 푼 게
안 풀었어요.
난 체육쌤인데.
아니라 가, 조금씩 조금씩 풀었어요.
개소리네.
응, 맞아, 맞아.
띄엄띄엄.
우리 체육쌤 완전 완전 사이코로 소문났네.
일단은 원가 정가 문제 대표 문제 풀었고요. 그 거속시 대표 문제 풀었고요. 농도에 대한 일차 부등식 활용 그, 그 대표 문제 풀었고요.
아 우리 우리 체육쌤 사이코요.
완전 마우스 것 같아.
농도에 대한 일차, 일차 부등식 활용 이도 대표 문제 풀었어요.
어 씨씨티비.
어, 그러면은 오백팔 번.
오백사 번부터 해야죠, 선생님. 오백사 번 안 했는데.
다요.
다요, 그냥.
어, 그러면 오백팔, 오백사 번.
모든 유형의 대표 문제.
그리고요.
쌤 풀고 한, 한 명씩 다 말하는 거 어때요? 좋아요.
잔혹하다, 진짜로.
우와.
안 돼요.
그리고 오백십오 번.
오마이.
오백십일 번 안 하셨어요.
오백십일 번 했어.
카메라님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저번에. 안 적혀져 있어요, 아무것도.
오백십일 번.
오백십구 번, 오백이십삼 번, 오백이십칠 번이요.
그리고 오백십오 번. 이거 문제 해봐, 다섯 개.
다섯 개만요?
쌤한테 질문할 때 식 세우고 질문해.
냉.
카메라님 꼭
자기가 세워보고.
이거 유형은 쉬워가지고.
이거 다 엑스
연속한 죽을수.
근데 연속하는 홀수, 홀, 아니, 홀수.
두 개만 적어주면 되잖아.
X, X 더하기 이.
x하고 x 플러스 일이랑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그래, 내가 잘못했다. 아, 진짜.
잘못할 짓을 하지 마.
진짜. 아, 진짜. 존나 뭐라 하네, 진짜.
그럴 수도 있지.
아.
네, 두 개.
근데 근데 이거 범위를요. 그 여기 그 이 식을 세웠는데 그 범위를 x 마이너스 일로 해도 상관없고 x 플러스 일로 상, 해도 상관없는 거죠.
응.
네.
십육. 맞았죠. 맞았어요?
야, 말하지 그냥.
자꾸 하지 말고 식 세워. 식 정확하게 세워, 식.
식세웠어요. 저기 다 써져 있는데요. 저기 풀었나봐요, 제가.
거기?
네.
숙제 많이 했는데.
오백팔 번?
오백, 너, 오백사, 오백팔, 오백십일.
내 기억으로는 오백팔 번, 오백십일 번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했어요, 지금 했어요, 이거 전 시간에요.
아니요, 저 안 했어요. 동생의 얘기면 형의 얘기면 절대 안 했어요.
했다고, 했다고, 했다고.
절대 안 했어요. 이 영상 한번 돌려보세요. 영상 아까 보고 왔거든요.
이게 왜 이래요?
누가?
뭐, 했, 안 했을 수도 있지. 얼른 해. 설명 기억이 안 나.
아니, 아니 안 했다니까 진짜. 고독씨만 했다니까.
어쩌라고, 아, 어쩌라고.
개짜증나네. 내로남불하네.
야.
적당히, 적당히.
어.
지는. 아.
아, 그만해.
에휴.
형의 이름이 동생 이름이 그럼 제일 잘해.
시연이 뭐 있어?
선생님, 저 이거 식 세웠는데 한번 보셔주세요.
응, 시연이 형 책 풀고 있어.
아, 진짜. 애기를 키스. 선생님. 아니, 앞에 보라고.
야.
아.
코피 뭐라고?
왜 또 그렇게 주렁주렁
뭐라고? 가미 나니노 고큐. 이치노 코타.
말하면 풀고 있어요. 어쩌라고.
아니, 뭐 하는 것들이야.
뭐가 고디셨지, 선생님?
아, 시끄러워.
어,
가미 나니노 고큐.
답은 이 번인데.
그거 이보다
네.
뭐 오백 팔?
십일
음.
한 번이라고.
이 번이래. 십 번이야.
선생님.
어.
두 배보다 적어지는 거잖아.
이거 맞잖아.
같아지잖아.
이거 아니야?
그다음 x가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세웠잖아.
열 개월 뒤에는 같아지잖아.
그죠?
아, 근데 너 똑똑하구나.
진짜.
너 똑똑하네. 누나가 오늘 진짜 아니야. 십일 오백십만. 이거 아까 나온 거 아니에요, 시험에?
여기서 적어진대.
네.
그죠?
그래.
참 그렇겠다.
그냥 그냥 적어진대.
아.
그죠? 맞죠, 맞죠. 시간 했으니까 여기 세 개
선생님, 저 이거 봐주세요. 이거 여기까지 했거든요. 여기 이렇게 열단으로 여기 x 플러스 일, x
두 홀수래, 두 홀수. 연속하는 두 홀수.
네. 네.
몇 차이야?
네?
일이랑 삼이랑 몇 차이야?
답은 구십이 아닌가?
네?
일이랑 삼이랑 몇 차이야?
맞아, 구십이 맞아.
일이랑 구, 네?
일이랑 연속하는 홀수 두 수 차이가 몇이야?
맞네.
두 차이요? 일, 일이죠.
홀수 두 개끼리 일 차이는?
홀수 두 개끼리요.
일, 삼이랑 몇 차이야? 일이랑 삼이랑 삼이랑 오는?
이요. 이요.
그죠? x랑.
아, 그럼 이예요, 그러면? 아닌가요? 만약 얘가 일이라고 하면, 아, 그럼 짝수가 되네요. 그러면 고쳐줄게요. 잠깐만요. 아, 그래서 답이 틀렸던 거군요. 네.
잘했어. 아,
음.
근데 왜 안 그랬어?
아니,
무릎 안에 괜찮아? 여기 방금 다 봤어.
십보다 x가 크다 나왔어?
팔이야. 아, 다리.
그러면은
십일.
그 십육.
이 번 아니에요, 이 번?
십일 개월, 십일 개월.
응.
아빠 십일 개월.
맞네. 맞다고.
진짜 십 개월 썼잖아.
축하해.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요? 십 개월 썼네.
맞았어.
저 안 썼는데.
맞았는데.
응?
십육 맞대.
음.
음, 이렇게 맞춰.
아니네.
선생님, 선생님.
문자 왔어, 드디어.
너 어떻게 알아? 핸드폰 주고 있냐?
주머니에
쌤이 뭘 폰이에요, 막.
예, 제 핸드폰 주머니에 있어요.
봐봐, 핸드폰 하지 마.
와.
방금 막 게임 켰어요, 막. 막.
아야, 진짜.
보상 받는다고 막.
아, 진짜. 와, 게임 켜는 거 성공.
내 친구한테 연락 안 오니까 핸드폰 켜지 마.
아, 연락 왔어요. 문자 왔어요, 드디어.
이거 어떻게 하려 근데? 수업 중인데.
뭐?
진동이 오지.
공훈아에.
공부했어, 이 자식아.
아, 그래, 참 잘했어.
음, 잘했어.
개웃기네.
저 이제 소금물은 다, 다 풀 수 있어요.
선생님 저 이거 구했, 이거 구했어요. 맞네, 맞대요, 답이.
소금물 좋아.
이거, 이거는
그냥 뭐지?
아니, 할 건데 얘 먼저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 이거 할 때요, 여기까지 세웠어요.
식 세워봐야 돼. 식 세워봐. 정확한 식이야?
세웠어요. 네, 이상이니까.
아, 시온이 도와주지 마.
아니, 구경하는 거예요.
이거 혼자 세워봐야 돼. 응, 혼자 세워봐야 돼.
구경하는 거예요. 세웠어요.
씨씨티비 나온 거 아니야. 아까, 아까 원장쌤이
다른 옆에 문제도 해보세요.
네.
씨씨티비 보고 여기 이거 찾아온 거 아니야.
어, 그치.
진짜.
너 오늘 시험 하자. 오늘 시험.
진짜 저거 고소해버릴 거야.
안 받았는데 지금.
답지도 안 받았어?
찾아가더라.
아, 답지요?
알 거 아니야.
야, 상처를 나에게 상처줘서 너무 고마워.
답지 오늘 있었나?
한다.
그런데 그거 없어요. 풀이.
상처받았다.
이것도 뭐 선생님 낸 거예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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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거, 이거 쌤이 낸 거예요?
이거, 이거 식사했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냈어.
선생님 드르륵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구경 중이야.
맞아요.
선생님 시도 한번 해주시면 드르륵 시도?
도와주는 것이 아니란다.
아니, 식, 근데 식, 식 세우면 다 해줄 수 있잖아.
그런가?
아, 쉬는 시간 한 번 더 있어야 돼.
선생님 드르륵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다 해주세요, 그냥. 세웠음, 부등식.
정말 잘했어.
너한테 안 말했어.
고마워.
야.
그치?
시끄러.
뭐야?
시끄러 임마. 시끄러 이 자식아.
어? 풀었잖아.
식을 세운 거지 풀지는 않았잖아.
<laughs>
하고 이 자식아.
난 너의 자식이 아니야.
진짜 시끄러 이 자식아.
이것은 너의 무능함을 표현하는 말이야.
앞에 봐, 이 자식아.
됐어.
어쩌라고.
나란 여자.
앞에 봐.
어쩌라고. 이해할 거냐?
어? 아, 목이 아니지. 이거 눈 아니지.
아니 그 턱, 턱까지 턱 털치는 거.
이렇게. 아, 이거 아니네.
싱크로율 백 퍼센트.
왜?
아, 앞에 보라고.
너 할 바니?
어쩌라고 알바야? 왜, 왜 본 거예요, 쌤?
선생님, 저 이거 도와줬어요.
세워놨어? 얼마, 얼마큼.
이 자식이 상처를 자꾸 여기까지 세웠거든요.
삽을 주세요.
요거 삼을 이쪽으로 이항 삼 만드나?
음.
세웠어요.
옆에 세워봐야지.
요거 세웠는데 그 요거
음.
무서워, 정색했어.
아니라고 자꾸 써요 제가.
옆에 거 세워보세요.
삼을 나누면 막 맞잖아.
<laughs>
미치야. 알려줄 거면 제대로 알려줘.
어!
장난치지.
자, 봐봐.
왜? 왜?
그림이 약간
이것을 없애려면은 양변에 무엇을 곱해야 돼?
아, 삼을 곱해줘야 되구나.
그렇지, 삼을 곱해줘야 되는 거야, 이 자식아.
오케이, 다 해결했으니까 볼게요.
미안해.
네.
우선 오백사 번 다 잘 해결했어. 그리고 오백팔 번 볼게요. 오백팔 번.
네.
<laughs> 개웃기.
오백팔 번 보면은
엉망.
우선 오백사 번에서 주의해야 될 것은 연속한 두 홀수니까 x로 했으면은 x 플러스 이로 해야 되겠죠?
x 플러스 이랑 x요. 네, x 마이너스 이로 해도 상관없지 않아요?
그죠? 네, 상관없어요.
아, 손 닦고 싶다.
우선은 현재 사 번, 오백팔 번 보자.
맞아요.
현재 뭐 형 예금액이 삼만 원이에요. 야, 내 생각에 이거 했어.
안 했다니까요?
했다니까요. 했다고 네 기억력이 궁금한 거야.
아니라고. 아니, 나 다 적어놨다고 해놓은 건.
어쩌라고.
형 삼만 원이야.
끼
그리고 동생, 동생은 만 원.
이거 안 했어요.
안 했어.
만 원 돼 있죠?
엔게
이거 안 했다니까요.
근데 아 그래?
이게
다 딴, 딴 반인가 딴 반.
선생님이 해주신 건 고독씨랑 소금물이에요.
어, 딴 반인가 봐. 딴 반.
정확해요, 정확히.
그러면 매월 형은 삼, 야, 매월 형은 삼천 원씩 한대, 삼천 원.
지난주 마라.
동생은 이천 원씩 한대. 그런데 그때 형의 예금액이 동생의 예금액보다 뭐 두 배 적어지는 것은 몇 개월 후부터인가 라고 했어. 그럼 뭐가 X로?
근데 적어질 수가 없지 않아요? 형이 삼천 원씩 계속 여, 넣는데.
두 배, 두 배.
아, 두 배.
뭐가, 뭐를 X로 둬야 돼?
그, 그, 그 뭐지? 적어지는 것. 그러니까
달,
적어지는 게 X야?
몇 개월부터인지.
매월, 월을, 개월을.
몇 개월이 X죠? 몇 개월이 X? 몇 개월, X개월 후가 이렇게 세워야 돼. 구하고자 하는 게 X야. 그죠?
네.
근데 이제 주어진 조건 써보자. 형의 예금액. 그러면 몇 개월 후에 형의 예금액은 삼만 플러스 얼마, 얼마씩 저금한다고? 삼천 원? 삼천 X가 될 거고, 이게 형 예금액이야. 그때 동생의 예금액, 동생의 예금액은 만 원에다가 플러스 뭐 X, 삼천 엑스, 뭐 얼마야?
이천, 이천에.
이천 엑스죠, 이천 엑스. 이게 동생의 예금액이야.
네.
근데 동생의 예금액보다 두 배 적어진다.
괄호하고 두 배.
동생의 예금액보다 두 배 적어진다. 이렇게 세워야 돼요. 알겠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오백십일 번도 잘 세웠어요. 평균 세 개 평균 구할 때는 삼으로 나눠야 되지? 세 개의 평균.
네.
음.
그러네.
그리고 오백십오 번 보자. 오백십오 번.
오십오만?
이거 중일 때 그거 있지 않았어요? X, Y 두 개 다 쓰는 거?
아, 맞아. 그거 있었어.
일 차 방정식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봐봐 봐봐.
그니까 부등식 활용하는 거.
오백십오 번 볼 거야.
어쩔.
첫 번째, 한 개의 자두가 얼마야?
육백 원이요.
육백 원. 자두 육백 원.
팔백 엑스.
그리고 두 번째 참외 팔백 원.
팔백 원. 선생님 참외 좋아하세요?
참외 팔백 원. 그럴 때 참외를 합해서 스무 개를 산대.
개무시당했어.
얘네 두 개 합해서 스무 개를 산대요. 스무 개.
네.
스무 개를 사야 되는데 총 가격이 만 오천 원.
참외 개수.